만약 팀 전체가 승부조작 스캔들이라는 최악의 상황에 빠졌다면 월드컵에서 우승하는 게 가능할까요? 이천육 년 이탈리아 축구계는 칼치오폴리 스캔들로 그야말로 쑥대밭이 됐습니다. 국민들은 등을 돌렸고 선수들은 조롱과 불신 속에서 독일행 비행기에 올랐죠. 이 흔들리는 팀의 중심을 잡은 건 주장 파비오 칸나바로였습니다. 백칠십육 센티미터 중앙 수비수치고는 너무나 작은 키였지만 그의 리더십과 투혼은 그라운드의 모든 선수를 압도했습니다. 운명처럼 프랑스와의 결승전은 그의 백 번째 국가대표 경기, 즉 센츄리 클럽 가입을 자축하는 무대였어요. 경기 시작과 함께 지단의 파넨카 킥으로 끌려갔지만 이탈리아는 곧바로 동점골을 만들었죠. 이후 백이십 분간의 혈투 속에서 칸나바로는 말 그대로 베를린 장벽이 되어 프랑스의 모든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특히 지단이 마테라치를 머리로 들이받아 퇴장당하는 축구 역사상 최악의 사건 속에서도 그는 흔들림 없이 수비라인을 조율하며 팀을 다독였어요. 결국 승부차기 끝에 이탈리아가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순간 조국을 뒤덮었던 모든 의혹과 불신은 환호성으로 바뀌었습니다. 칸나바로가 들어올린 트로피는 단순한 우승컵이 아닌 추락한 이탈리아 축구의 명예를 회복시킨 구원의 상징이었습니다. 이 활약으로 그는 수비수로서는 거의 불가능하다던 발롱도르와 피파 올해의 선수상을 모두 거머쥐었죠. 위대한 리더 한 명이 어떻게 역경을 희망으로 바꾸는지 보여주는 가장 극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위기의 순간에 팀을 구해낸 최고의 리더는 누구였나요?